아, 비가 내리. 진짜 비 내리고. 아, 여기 맛있어.
애들이 엄마 말 잘 듣고?
응. 음. 샐러드 맛있어. 음. 와, 호박스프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생일이야? 생일빵 했어, 그러면? 이따가 내가 펀치 하나 제대로 날려줄게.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안심 스테이크. <laughs> 등심 스테이크. 예쁘다. 맛있어. <laughs>
저기
어, 있어. 이렇게 돌자. 이쪽으로. 뭘 좋아. 올라가 있고. 어, 어. 그리고 여기가 왜, 왜 기침을 하고? <laughs> 아유, 직접 다 이렇게 해주시네.
음,
네.
맛있어.
응, 그치?
김치 맛있어.
응. 너도 요리
찌개도, 찌개나 대충 끓여, 대충.
응. 혼자 살지만.
거고,
응.
병원 얘기하다 보니까 그냥 학교 후배였던, 후배였던 거야.
감사합니다.
변수에 대비를 못하면, 어, 먹어, 먹어.
밥 좀 줄게. 나는, 응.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이제 그걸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하려고 그러는데,
응.
음, 네가 말은 잘하잖아. 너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다 그랬지? 오래됐나?
응.
음. 그 부인과가 괜찮은 거는 여자, 여자분들이 자궁에 다 문제가 있더라고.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아이, 사랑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다.
와, 내가 사실 오랜만에, 정말 케이크 오랜만에 너무 예뻐서 안 먹을 수가 없다. 내가 라떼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 잘 먹을게.
음.
응, 그래.
그러니까 트럼프가 열 박지.
응,
이제 이거 어떻게 하냐면 관세 올리고 그 돈만 들어가는 단계이지 사실.
응, 응,
하나는 학생이고.
응. 대학생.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약간 보니까 구웠네.
어. 일단 맛있게 먹어.
응?
일단은 건강이 제일 중요해. 맛있게 먹어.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을 것 같아.
응, 응, 응.
나뿐 아니라 나로 인해서 교육받은 사람들뿐 아니라
응. 같은 공동체야, 이미.
어, 나를 소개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치? 응, 응.
예.
어?
원래 이 메뉴에는 저희가 버터는 제공되지 않는데 이번에만 드릴게요.
네네.
다음에 그 드실 때는 파스타 나오면은 저희가 같이 드리거든요.
아, 아, 네.
다음에 파스타 주문하시면 해주세요.
아, 네네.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뭐 들어봐야지.